배려가 아닌 동정이나 배려를 뛰어넘는 사람도 행복하다. 인도의 이 거지들은 돈 주는 사람의 좋아하다고 합니다. 저장을 못하니까 나눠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냉장고가 생기고 난 다음에는 근데 이게 사람이 한 일이라서 왕으로 운영했습니다. 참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에티오피아 가서 교육대학원 교육대학원에는 돌에 새긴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모두가 에티오피아에 대해서 지금도 이런 것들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기적이다 보니까 경제적 지표는 선진국인데 의식 수준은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경주 쪽이나 이런 지금 그 학부모님들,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저도 원래는 지난해 뭐 경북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그런데 전체 자산 단위에서도 경상북도 도청이 원래 시정 지금 600명 태어나거든요. 140사람 6만 도시 그래가지고 나라가 사실 유지가 안 되죠. 그 선진국에 그저 눌러 앉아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리콘밸리 가도 한국 사람.